5, 4, 3, 2, 1.
The might of sea and sky must aid our champion, Golganneth.
내가 받아라고? 뭐야 이거. 제가 받았는데 이거 받아는 못 먹을 것 같아요. 거기 아, 아니구나. 그냥 오리구나.
충격파.
역병 잘 나가야 돼요.
밖으로 뛰세요.
제가 하늘 리상계
충격파.
정하시고 역병 걸리면 잘 나가세요. 보통 보고 이동할 준비.
충격파.
이동. 낮 조심. 한개 잘하시고
뭉치세요.
이동할 준비.
충격파.
두 발에 낙. 보통 보고 선단.
충격파.
이동. 한개 잘하시고 낮 조심. 나탄 됐어요 이거.
뭉치세요.
넘어갔어요.
Let the fury of the sea wash away this corruption.
역병 잘 나가시고.
나가시고.
Aggramar, lend these mortals your strength, brother.
원거리 상계 준비. 상계하세요.
4, 3, 2, 1.
탄 들어요. 손님. 2, 1, 탄 타세요. 인출 들어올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인출 들어가고.
이거 같이 가야 돼요. 그 다음에
다음에 들어오는 폭탄은 추측이니까 remind 한번 하세요.
한 번 더 와요.
4, 3, 2, 1.
좀
폭탄 들어와요. 흰열음 아직 지금 넣으면 돼요.
여름
네, 들어갔네요.
좀님한테 붙어 있어요.
상계했다가 연출 들어와요. <clears throat> 다음번에 폭탄 들어올 거예요.
4, 3, 2, 1.
폭탄. 쑥쑥님
네. 영주 죽었고.
잘 나가셔야 돼요.
요즘님 그냥 딜에 어차피 죽었어요.
됐어요. 그냥 죽을 수, 살았네요. phase 넘어갈 거예요. 그냥 딜하세요.
No hope. Just pain.
굉장히 딜 잘 됐어요.
Only pain.
3패 가서 제가 볼 때 근데 우리가 계속 안 되는 게 뭐냐면은 구슬 죽는 거 제외하고는 3성고 이후랑 4성고 이후 때 공포 붙는 거거든요.
Time answers to me, Unmaker! The one force that can bind your relentless fury.
제가 볼 때. 시선 때 공포 붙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공포에 꼭 붙어주세요.
<clears throat>
그때 이중이 된 사람은 절대 못 살리기 때문에 자꾸 나중에 딜이 모자라는 거예요. 이중 된 사람들 죽어서. 그러니까 꼭 공포 이중 안 되게 꼭 붙어갖고 주위에 사람 바로 붙어주세요. 본인 공포 아니면은. 제가 약간 거리를 두고 있을 거예요. 제가 역삼 쪽으로 나갈 거니까 역삼 쪽으로 나가면서 나 쓴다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. 그 CC 때. 그러니까 역삼이랑 반대로 서야 되니까 우리가 약간 다이아부터 동글 사이 정도에 있어야겠죠.
No!
자리를. 제가 역삼 쪽 나갈 거니까.
After all we have endured, it must not end this way!
Hope is not lost, High Father.
그러니까 다이아보다 X 쪽으로 이제 왼쪽으로 더 있으면 죽겠죠.
The spark of life still flickers within these mortals.
나무 위치 보시고. 안 맞고.
Arise, champions! Fight to save your world!
샤 안에 한 마리 있어요. 증강 드시고 차단 보지 마시고 바로 한번 하시고 차단했어요.
나 조심, 나 조심.
사이에 들어가세요. 올라가지 마시고 날아가면 그 위로 올라가세요. 올라갔고 올라가세요. 날라오면 구슬 보면서 상계.
산개하세요.
1모듈 나올 거예요. 물약 드시고요.
2, 1.
모듈 나왔어요.
쫄 잡으세요.
구슬 좀 먹어줘야 돼요. 여기. 양주 죽어요. 보통 썼네요. 좋아요.
원딜 나오시고요. 상고 5초 전. 2, 1, 성고.
죽창 빨 양갱. 죽창 양갱.
해석 안 아끼셔도 돼요. 마지막 틱. 네, 끝났고. 모듈 나올 거예요.
3, 2, 1.
두 번째 모듈 나왔어요.
쫄 잡으세요.
도발했고.
모듈 나오시고요. 상계 준비하세요. 상계. 일찍 죽지 마시고 생기면 올라가세요. 생겼어요.
당신이 대상입니다.
사이에 끼시고 3, 2, 1, 월. 증강 드시고 3모듈 유도할 거예요.
4, 3, 2,
3모듈 나올 거예요.
쫄 잡으세요.
나왔고
양주 죽어요. 보통 받고. 끄님 저 정도.
모듈 나오세요. 프리딜이죠. 보조 보면서 프리딜이. 난 날아올 거고. 나 생기면 올라가세요. 나 생길 거고.
양조 보추.
날아오고 사이에 끼세요. 지금 사이에 끼시고 중요한 타이밍이에요. 상계하면서 무적기. 상계부터 하시다가 무적기 끼시고
삼수하세요.
4, 3, 2, 1.
<clears throat> 모듈 나올 거예요.
주창님 가만히 있어요.
쫄 잡으세요.
모듈 딜.
죽창님 살리고. 둠님 이손 넣어줘, 죽창님한테.
모듈 나오시고요.
뭐예요?
쌍곰님 전부. 오고통 들어와요.
생석 피 없으면.
안정적이에요. 디버프가 없어서.
무식님 재집결.
선 들어갔고
만피 유지.
안정적이에요.
다음 거 맞고 평온.
7고통 들어와요.
바질 깔아놓고 상계할 준비 2, 1 나가요.
주충무적이에요, 이번에.
고통에 붙어, 고통에 붙어, 고통에 붙어.
그죠?
아니 공포에 붙어, 공포에.
4, 3, 2, 1.
슈페님 축척.
쫄 잡으세요.
모듈.
오속 올리고. 이중 됐어. 주창에 대직결, 주창에 대직결, 주창에 대직결. 양조 죽어요.
모듈 나오세요. 원티. 네, 끝났어요. 고통와요. 물약 드시고 블러드 올라갔어요.
블러드 올리고요. 블러드 나 올라왔으면.
구슬 잘 보세요. 구슬만 이제 고통 들어올 거고,
양조 전부 해봐 그냥. 양조 전부 해봐. 거리 나오면 안 나오면 하지 말고.
19통 들어올 거고, 요번에 상계하면서 마지막 선고 들어올 거예요. 이거 살면 잡거든요. 이거 봤어요. 상계하면서
상계하고 세포 올리고.
뭉치세요.
전부 안 되고 코플린 전부 해.
4, 3, 2,
코플린 전부.
모듈 치지마.
살려.
네임드 밀어.
1.
신기 양갱 흰여름, 신기 양갱 흰여름.
쫄 잡으세요.
생기 공격권 하나 줘 그냥. 신기 양갱 흰여름.
있는 거 봤어? 이거 잡았어 이거. 구슬만 봐.
가자! 가자! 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
잡았어 이거. 뭐야 원티야? 헐 대박.
가자!
잡았어 잡았어.
야, 1코 제발! 야! 야, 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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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!
와!
신기 들어가!
잡았어 잡았어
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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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어. 살려 살려 살리라고 제발.
탱, 탱! 야, 제발, 제발! 해줘! 야, 야, 야!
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야! 이!
와 원티야. <laughs>
<laughs>